안녕하세요. 책 겉보기 시간입니다. 오늘 가지고 나온 신간 책 겉보기는요, 사도행전과 역사적 바울 연구입니다. 디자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크게 영어로 써 있습니다. Paul in Acts라고 되어 있고요. 파울과 폴의 중간 발음 파울. <laughs> 자, 사도행전과 역사적 바울 연구라고 금박으로 되어 있고요. 지은이는 최종상 지음이고요. 오, 한국 분이 지으셨는데 이용중님께서 옮기셨습니다. 영어로 저술을 하셨나 봅니다. 책은 두껍지 않습니다. 네, 얇은 책으로 되어 있고요. 표 2에 보면 지은이 최종상님에 대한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기니까 자막으로 처리할게요. 옮긴이 이용중님에 대한 소개가 있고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천사가 있고요. 추천사가 조금 많이 있네요. 그리고 다시 한번 표지 디자인이 있고, 파터노스터 성서학 논문, 파터노스터 성서학 논문에 대한 소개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목차가 나오고 있고요. 목차 디자인이 좀 잘 되어 있습니다. 목차 한국어 서문과 영문판 서문, 그 다음에 약어표가 되어 있고요. 서론, 바울 서신과 사도행전의 성격, 그 다음에 적절한 비교를 향하여 사도행전의 저자로서의 누가, 그 다음에 1장 필하우어와 사도행전의 바울 사상에서 자연신학, 율법, 기독론, 종말론, 필하우어의 방법론에 대한 이제기, 결론 되어 있고요. 2장 바울의 전도 설교의 재발견, 방법론의 문제, 상기 형식과 바울의 전도 메시지, 그 다음에 사도행전의 바울과 실제 바울의 전도 설교 비교, 결론, 3장 차이점 이야기, 누가와 바울이 침묵하는 주제들, 바울의 유대인적인 특성 묘사, 바울의 예루살렘 방문 횟수, 바울과 예루살렘의 관계, 결론으로 되어 있습니다. 4장 우리 본문과 바울에 대한 누가의 묘사, 사도행전 16장 10절에서 17절에 우리, 사도행전 20장 5절에서 21장 18절에 우리 본문 지역에서의 바울의 사역, 그 다음에 결론 되어 있고요. 5장 바울의 생애와 사역에 대한 누가의 묘사, 바울의 초기 생애, 선교사의 바울, 결론 되었고요. 결론, 연구의 요약, 학문적 공헌, 실천적 적용, 참고문헌, 인명색인, 성경색인, 주제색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연구서라 그런지 논문적인 형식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목차만 봐도 꽤 깊이가 있어 보이는 책이죠. 한국어 서문부터 시작을 해서 내시가 나옵니다.
잠깐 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어표가 나오고요. 서문이 나오고 본문이 계속해서 쭉 나오고 있습니다. 책이 그닥 두껍지 않고 크지 않아서 내용은 조금 적게 표기되어 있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별 특별한 거 없이 내용이 쭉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결론이 끝나고 298페이지부터 참고 문헌이 나오고요. 316페이지부터 인명색인, 그 다음에 320장부터 성경색인이 나오고 쭉 지나가면 주제색인이 342페이지부터 나오기 시작해서 결론적으로 마지막 페이지는 350페이지가 되겠죠. 그리고 표 3에는 함께 읽을 만한 새물결플러스 책에서 혁신적 신학자 바울, 예수 바울 복음, 초기교회의 기원, 현대 신약성서 연구가 나와 있고요. 표 4에는 책 소개 간단하게, 그 다음에 추천사 짧게, 가격은 17,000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본서의 저자는 본래 선교사의 열정을 품고 유럽 대륙으로 첫 발을 내딛다가 영적으로 침체되어 있는 그곳의 교회의 실상을 목격하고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는 유럽 교회가 쇠퇴한 결정적 이유 중에 하나가 자유주의 신학이 끼친 영향임을 깨닫고 그에 맞서 복음주의 신학의 관점에서 바울 신학 연구에 매진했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신학자들은 사도행전에 묘사하는 바울을 역사적으로 신뢰할 수 없다는 데 합의를 보았고, 그 결과 사도행전이 제공하는 바울의 생애와 사역에 대한 자료는 바울 연구에 거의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저자는 이런 추세에 맞서 사도행전의 바울과 서신서의 바울을 자세히 비교하는 가운데 누가가 묘사하는 바울의 모습이 매우 신뢰할 만하고, 따라서 사도행전이 묘사하는 바울이 곧 역사적 바울임을 충분히 보여준다라고 주장하면서 이 중요한 연구는 누가가 묘사하는 바울의 모습이 매우 믿을 만하다는 점을 고려할 때에 사도 바울과 그의 신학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사도행전에서 더욱 기울여 연구해야 된담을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 소개된 바울과 바울 서신에 나타난 바울의 괴리를 당연한 것으로 간주하던 지난 세기의 비평적 연구에 대항하여 바울 서신과 사도행전에 등장하는 바울이 동일 인물임을 강력하게 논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과 바울 서신의 서로 다른 범위와 성격을 고려하지 않고 양자를 액면 그대로 비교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폴 리키드라는 사람은 비판이라는 사막을 넘어 우리를 다시 불러주길 바란다라고 했습니다. 저자는 비평적인 연구를 넘어 리퀴드 같은 독자를 다시 부르고 있습니다. 쉽게 믿어버리는 맹목적인 신앙이나 어떻게든 믿지 않으려던 비평적인 사막이 아니라 성령의 불로 달궈진 지성이 어떤 것인지를 이 책을 통해서 맛볼 수 있을 것입니다.